안녕하세요. 더나은삶입니다. 정치적 담론은 크게 좌파, 우파 혹은 진보, 보수로 나뉩니다. 보수 우파 진영은 감세, 경쟁, 성장을 중요시하니 일반적으로 부자들에게 유리합니다. 반면 진보 좌파 진영은 증세, 포용, 분배를 중요시하니 일반적으로 사회적 약자들에게 유리합니다. 한편 세상은 소수의 부자와 다수의 가난한 자로 구성됩니다. 그렇다면 다수의 가난한 자들이 진보좌파 정당을 밀어줌으로써 진보정당이 승리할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그랬을지언정 지금의 현실 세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양당은 거의 비슷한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으며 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보수를 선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미국을 필두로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세계적인 인지언어학자 조지 레이코프는 그의 저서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를 통해 각 정치 세력들은 언어를 통해 프레임을 확보하고자 치열한 머리싸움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프레임이란 인간이 생각의 처리 방식을 공식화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생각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갖고 있는 틀을 가지고 있고, 이 틀을 통해 사건을 해석하고 바라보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정치적, 사회적 사건을 바라보는 세계관을 의미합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면 세월호 참사를 국가재난 시스템의 붕괴냐, 단순 해상교통사고로 보느냐의 차이 역시 프레임과 세계관의 다름에서 기인됩니다. 조지 레이코프는 미국 공화당의 정책집을 보면서 작은 정부, 낙태 반대, 현실주의 외교정책, 총기 규제 반대, 환경보다 발전 등의 다양한 이슈들이 어떻게 하나의 가치로 서로 모순 없이 조화를 이루는지 고민했습니다. 그는 국가를 가정으로 빗대어 생각해보니 보수의 세계관은 엄격한 아버지의 가정, 진보의 세계관은 자상한 부모의 가정으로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보수의 세계관에서는 국가는 가정 내의 엄격한 아버지를 연상시킵니다. 세상은 본래 험하고 아기도살이며 경쟁이 매우 치열하기에 먹고 살기 힘듭니다. 이런 험난한 세상에서 아버지는 자녀들이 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옳고 그름을 가르쳐야 할 도덕적 권위자입니다. 잘하면 상을 주고 못하면 벌을 주는 것이 도덕이고 옳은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 세계는 절제하고 노력하면 부유함이라는 상을 주게끔 되어 있으며 게으르고 의존적이고 절제력이 없으면 가난이라는 벌이 주어집니다. 자기 앞가림을 할 줄 아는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도덕적이라고 여겨지고 더 도덕적인 자가 세상을 지배해야 합니다. 성장과 실패는 개인의 책임이고 누구나 절제력을 기르면 자수성가할 수 있습니다. 국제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선하고 힘있는 도덕적 권위자이기 때문에 이 세계관에 부합되는 질서를 만들어야 합니다. 잘못을 저지른 국가에게는 벌을 주고 잘한 국가에게는 상을 줍니다.
그것이 모두에게 옳은 질서를 만드는 것입니다. 질서에는 위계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자연 위에 인간, 인간 위에 하나님, 아이 위에 어른, 동양 위에 서구 등으로 위계 질서가 자연히 있는 것이고, 그래야 세상이 질서 있게 돌아간다고 믿습니다. 반면 진보의 세계관은 가정 내의 자상한 부모를 연상시킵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자녀를 자상하게 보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타인을 보살피는 사람이 되도록 키우는 것입니다. 보수와는 달리 감정이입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타인의 입장이 되어 그들의 감정을 느껴봅니다. 그러니 공익과 자유신장, 인간 존엄, 다양성 존중이라는 원칙들이 나타납니다. 환경보호, 노동자 보호, 소비자 보호, 질병으로부터의 보호 등 정부가 시민을 보호해 주길 바랍니다. 충만하고 행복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인지언어학 권위자인 그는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은유와 언어가 프레임을 만들고 그 프레임을 통해 정치뿐만 아니라 일상세계를 이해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실과 판단은 프레임 내에서 존재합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가치관에 따라 우리 뇌는 세계관을 만들고 이 세계관에 부합되지 않는 이야기는 무시합니다. 설령 그 이야기가 사실이고 진실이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이게 우리 뇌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극성적인 보수주의자나 진보주의자들 모두 남의 말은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하는 것입니다. 정치 이야기를 하다 보면 고성이 오가거나 인터넷 게시판에서 치열한 댓글 싸움을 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들은 서로 세상을 달리 바라보기 때문에 상대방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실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방금 이야기한 두 가지 세계관이 뒤죽박죽 섞여 있습니다. 이를 이중개념 소유자라고 합니다. 두 가지 도덕적 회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 세계관에 대한 이해를 보유합니다. 결국 이들을 자신들의 세계관에 정착하도록 하는 것이 정치 전략의 기본입니다. 무의식적으로 머릿속에 각인되는 언어를 만들어내고 짜임새 있는 논리를 만들고 여기에 팩트를 덧붙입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그 세계관을 주입시켜 대중들이 자신들의 세계관에 정착하도록 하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모든 정치는 도덕적입니다. 어떤 정치가 더 도덕적 우위에 있는지 판단하는 것은 의미 없는 행위입니다. 세계관에 따라 바라보는 도덕에 대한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사익이 아닌 도덕적 이상과 가치관에 따라 생각하고 그들의 표를 행사합니다. 어찌되었든 가난한 자가 우파 정책을 원하고 강남 부자가 좌파 정책을 원하는 기이한 현상은 그들의 세계관의 차이에서 기인되는 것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정치적 견해를 타인에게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 진영의 약점 및 팩트로 공격해봐야 별 소용이 없습니다. 상대 진영은 어차피 귀담아 듣지 않으며 공격하는 진영들 자기들끼리 낄낄거리며 즐거워할 뿐이죠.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전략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째, 상대방의 생각을 존중합니다. 둘째, 프레임을 재구성하여 대응하여야 합니다. 셋째, 가치의 차원에서 생각하고 발언하도록 합니다. 넷째, 자신의 신념을 말해야 합니다. 상대의 약점을 찾아 공격하는 것보다 상대의 세계관과 가치체계를 이해해보는 노력을 기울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